지금 요거트 만들 건데 요번에는 지난번에는 일 리터 만들었거든요. 근데 요번에는 이 리터 <laughs> 만들려고 해요. 그리고 어, 양이 좀 많으니까 빨리 끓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saute 기능이라고 하나요? 그거로 어, 그냥 끓여가지고 온도를 재면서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우유 이 리터를 끓여볼게요. 네, 되게 많네요. <laughs> 이 리터. 여기 saute 기능이라고 하나요? 이거 눌러서 한번 끓여볼게요. 확실히 saute 기능으로 끓이니까 빨리 되네요. 어, 우유의 양도, 어, 두 배로 늘어났는데 금방 되는 것 같아요. 네, 시간은 이제 십오 분이 꽉 채워져 가고 있어요. 됐죠? 네. 이제 캔슬 하고 저는 이제 이거 꺼내서 바로 식혀줄게요. 음, 빨리 식혀줘서 빨리 시작해야 될 것 같아서 얼음물에 좀 급속 <laughs> 냉, 냉각을 시켜볼게요. 백삼 도까지 떨어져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, 어, 요거 걷어내고 바로 이제 시작할게요. 어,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네요. 이게 지금 제가 saute 기능으로 끓여가지고 그 밑에 그 발열되는 그 부분이 아직도 굉장히 뜨거운 거예요. 근데 저는 우유를 꺼내서 굉장히 빨리 식혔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시 인스턴트팟 안에 넣어서 온도를 재보니까 백이십 도가 넘는 거예요. 이게 백십오 도 이하여야 되거든요. 우유를 너무 빨리 식힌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온도 다시 재고 그렇게 시작을 할게요. 마음이 급해서 좀 스피드를 올려보려고 했는데 인스턴트팟 자체의 온도가 지금 너무 높아서 얘를 좀 식혀줘야 될 것 같아요. 어디를 재봐도 백십오 도는 넘지 않네요. 네. 이 리터면은 한 사분의 일 컵 정도의 요거트가 적당하다고 해요. 사분의 일 컵이면 한 네 큰술 정도 되거든요. 네. 이렇게 잘 섞어서 이제 넣을게요. 지난번처럼 고무 부분은 뺐고요. 벤팅으로 열어주고 요거트 기능 눌러서 이번에는 스무 시간이 아니라 열여섯 시간에 맞춰서 해볼게요.
네. 그러면 열여섯 시간 후에 만나요. 안녕. 열어볼게요.
Maybe. I think so, huh?
Oh, I don't know about the cover.
Well, do you want to create a seal?
It doesn't matter, right?
It might actually fit inside, but we'll see.
Yeah, okay.
Good. So why don't you lift up and then I'll put it in.
Yeah. Nice.
I'm a genius.
And then cover?
Mm-hmm.
I don't think we... 어, 어젯밤에 어, 한 열두 시간 정도 지나서 유청을 한번 빼주고 지금 열두 시간, 한 열세 시간 정도 더 지났거든요. 그래서, 음, 한번 열어보고 여기 병에 좀 담아 볼게요. 유청을 빼고 나면 양이 굉장히 줄어들더라고요. 우와, <laughs> 완전 납작해졌네요. 네, 이만큼이 더 나왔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어떡해? 다 떨어져 나와요. 무슨 두부 같아요. 와, 진짜 진하다.
요구르트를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되게 부자 된 기분이에요. 지금 이게 이 리터로 만든 요거트거든요. 유청을 많이 빼줘서 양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좀 되게 크리미하고 진한 요거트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앞으로도 이렇게 만들 것 같아요. 유리병 두 개, 그러니까 한 사백팔십 밀리리터, 오백 밀리리터 좀 안 되는 유리병으로 하나하고 삼분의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죠? 네, 요렇게 두 개 만들었고요. 어, 한동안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 리터로 만든 요거트.